이게 프리페이기 때문에 그게
우리가 지금 뭘 만들 거냐면 건강한 걸 만들 건데,
나와서 우유 먹고 엄마 또 마저 치우고 안 씻었더니 또.
일단 우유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는
안 졸렸나? 안 졸렸네. 아, 또 마저 먹고 졸려야겠다.
물이 필요해요. 그 다음에 여기 옥수수 가루를 만들 거거든요.
다 먹었어? 아니, 나 하나 남았어.
그리고
먹어, 오빠.
뭐?
어, 야.
우리가 지금 커피가 필요해요.
10만 원씩 넘겼어. 나는 맛있어 혼자 다 먹었네.
이거
너는 거기 지금 녹음하는 거 뭐 하는 거야?
나 하나 더 한 컵. 이거 얼마야?
잠깐, 이거 커피를 이렇게 해줄 거예요.
1,000원 넘지? 아, 이게 1리터짜리야, 그게, 가격이.
일단 저희가 우유를 쏟아야 되거든요.
1리터 2,000원이야, 지금.
제가 우유를 딸게요. 우유를 다 따랐으니 이제 제가 물을 넣을 건데,
물은 다 그게. 이거 얼마야?
뭐?
제가 물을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.
물? 물.
630.
아, 그래?
그런 다음에
원래는 이게 비싼 건데.
어, 그럼 더 많이 사오지? 지금 30% 할인해서 나는 6개 4,000원 준 것 같은데.
고속 가루를 넣어줄 거예요.
그럼 6, 7에 40, 700원 좀 안 되지.
지금 고속가루 넣을 거예요.
사기당했네.
비슷한 것 같은데?
이제 저희가
물 사신 데랑 비슷한 거지.
다 넣어줄 거예요. 다 넣어준 다음에 우리가 이제 뭘 넣을 거면 커피를 넣을 거예요.
응, 너를 남겨야 되겠다.
그 다음에 오렌지랑 커피 이거 쏟은 걸 이렇게 담아준 다음에 저어줘야 돼요.
먹어봐. 완전 맛있어. 쪄야 돼. 쫄리다가. 지금 나 먹으려고 내가 친구도 내가 무슨 먹으라고.
지금 이렇게 커피가 돼요.
어?
아, 라온아, 이거 맛있다.
다 먹었어, 나.
이리 와봐.
얘는 한 뭐야, 얘. 쟤 엄청 잘 나온다. 아침 방송 나오더니 오후 방송이네. MBC에서 계속 나온다.
고속가루.
얘 혼자 나왔어?
하늘 알지, 원래 오래.
영식하는 거야.